네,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입니다. 자, 클로봇 오늘 급락 나오고 있는데 어, 많은 분들 그렇게 또 얘기하실 거예요. 거래량이 없는 급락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실 텐데, 저 여러분들한테 요 윗꼬리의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 이천백만 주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유통 주식이 천육백만 주죠. 제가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좀 드렸냐면, 이 이천백만 주 거래량이고 유통주식 천육백만 주다. 이거는 물량을 어느 정도 덜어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럼 이제 끝난 거냐? 아니죠. 반등 타이밍 잡으셔야죠. 그래서 일단 지금 구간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내용 간단하게만 좀 보면, 자, 어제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는 접근 안 한다. 거래량 터지고 윗꼬리 물량 정리 한번 들어간 거고, 잔여 물량 계속 옆으로 돌려내면서 반등을 만들더라도 턴원 신호 나왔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물량을 터는 중이니까 우린 정리해야 된다. 집중하셔야 돼요. 이거 지금 영상 끄고 나, 기분 나빠 나갔다라고 하면 여러분 계좌 박살납니다. 분명히 들어보시고, 제 클로봇 제가 여기서 텔레그램방에서 언급드린 적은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저는 이제 하이젠 알앤엠 이런 종목 이제 네 배 수익 나고 클로봇 물어본 분들이 있어서 한번 연락 좀 영, 영상을 찍어 드리는 건데, 어제도 제가 텔레그램에 언급을 드렸고, 뭐하자? 요거 접근하지 마라 말씀드렸고, 오늘 급락 또 나오고 있어요. 근데 끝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왜? 거래가 들어왔던 부분들을 체크해보면 이 두 군데죠. 이 두 군데. 거래 여기까지. 그러면은 지금 자리가 뭐냐면 거래량 터진 부분의 종가와 거래량 터진 부분의 시가가 겹치는 구간입니다. 무슨 구간이요? 우리가 이평선은 없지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분봉으로 따져서 들어가 보면 좀 쪼개서 볼게요. 삼 분봉 정도, 오 분봉 정도, 오 분봉 정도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게 되면 제가 이 구간 한번 표시를 또 해드렸죠. 요 자리. 그러니까 요 자리까지 일단 기본적으로 밀릴 수 있다라고 어제도 언급을 드렸어요. 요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그 지금 이 구간에서 이탈이 나오게 되면 뭐가 나올 거냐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기를 보고 있어요. 클로봇 같은 경우는 이 자리를 다 저처럼 보고 있을 겁니다. 지지선이니까 이탈 나오면 손절해야겠지. 이거 물량들 여기 보고 있을 텐데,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구간 이탈했을 때 손절하시면 안 돼요. 이건 이탈하고 나서 반등 나오는 타이밍 보면 여기서 물 타서 반등할 때 정리하시든지, 내가 아마 수익 중인 분들 많을 거예요. 내가 수익 중이다, 근데 내가 물량을 정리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현 구간에서 일단 기다려야 될 자리들이 밑에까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제가 앞으로 계속 움직임을 체크해 볼 거거든요. 그래서 현 구간에서 클로봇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제가 여러분들이 좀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최대주주 지분율이 이십칠 퍼센트예요. 이십칠 퍼센트. 그죠? 얼마 없어요. 사주가량 삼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유통주식이 천육백만 주인데, 그죠? 천육백만 주인데 사실상 이게 일 개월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다 풀린 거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 제가 이것 때문에 클로봇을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잖아요. 보면은 자, 체크해 봅시다. 뒤로 가서 보면 되니까. 자, 여기 있죠. 자, 이거 보면은 우리가 이제 의무보유 물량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건데, 아, 좀 더 위로 가야 되네. 죄송합니다. 바쁘신데 또 여기 이거죠, 이거. 보면은 자, 의무보유 물량들이 이렇게 딱 나왔는데요. 보면은 매각 제한 물량이죠. 공모 후에 매각 제한 물량. 근데 이 매각 제한 물량을 보면 다 뭐, 다? 다 일 개월짜리라는 거야. 일 개월. 일 개월, 일 개월짜리가 대부분이잖아. 근데 주식수가 엄청 많아요. 매각 제한 물량 자체가 칠십일 점 구사 퍼센트인데, 어? 칠십일 점 구사 퍼센트인데 매각 제한 물량 자체가 엄청 많은데 이것 중에 대부분 다 뭐다? 대부분이 다 일 개월이라는 거야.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물량들이 엄청 쏟아지는 거예요. 어디서? 기관 투자자, 기타 법인이나 사모펀드, 투신에서 엄청 쏟아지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 뭐예요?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세력들이 주가 끌어올려서 여러분 물량 넘기고 그냥 나갈 수 있다. 지금 여기서 물리면 진짜 너무나 힘든 상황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분명히 말씀드렸고, 이거 지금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반등할 때 비중 축소를 무조건 하셔야 돼요. 아니 회사가 얼마나 좋은데. 아 그럼 근데 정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실적이 결과적으로 미래의 가치를 당겨오는 거기 때문에 적자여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단기적으로 시총이 이 정도까지 빠르게 올라갔다라는 것은 분명히 회사가 갑자기 이렇게 좋아진 건 아닐 거란 말이야. 오천 원이었다 갑자기 이만 원까지 네 배가 회사가 좋아질 일이 뭐가 있겠어요. 간단해요. 여기서, 여기서 시월 이십팔일 그리고 십일월 이십팔일에 의무 보유 확약이 풀린 이 친구들이 뭐 한 거다? 여기서 다, 다시 한번 작전 왁구 짜가지고 올려서 물량 정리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게 운 좋으면 쌍봉에서 이게, 이게 왼쪽 헤드여서 머리 찍고 내려올 가능성도 있겠죠. 정말 운이 좋다면. 근데 지금 구간은 이렇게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판단이 돼서 일단 반등하는 구간만 좀 잡아서 비중 축소 들어가셔야 된다. 이해하셨어요? 이해하셨어요? 현 구간에서 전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클로봇이라는 종목을 보면 여러분들이 그냥 광기로 들어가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냥 올라가니까 더 갈 것 같으니까, 누가 좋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좋다고 하니까 주변 사람들 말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유통 주식이 다 풀렸습니다. 보호예수가 다 풀렸고 지금 매매 동향을 보고 우리가 주식을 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흐름들을 보게 됐을 때 누가 많이 사고 있어요? 누가? 개인들이 엄청나게 사고 있잖아. 근데 이 물량들이 어디서 나와요? 기타 법인, 사모펀드. 이거 뭐였어? 아까 내가 말한 의무 보유 확약 물량 풀린 애들이란 말이야. 걔네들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 넘기고 있어요. 넘기고 있다. 이거를 여러분 진짜 눈으로 보셔야 돼요. 눈으로 보셔야 되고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게 지금 물량들을 받아가서 물량을 넘기고 있는 이 놈들이, 이 놈들이 작전의 주범들입니다. 주가를 끌어올린 주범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핵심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현재 주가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반등에 대한 구간들이 나올 겁니다. 이때 대응을 준비해야 되니까 혹시나 클로봇 지금 들고 있는 분들 있다라고 하면 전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전 로봇주 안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하이젠 알앤엠, 자, 이 종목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내용은요. 우리가 잡아가자, 잡아가자, 잡아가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이젠 알앤엠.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께 공유 드리면서, 자, 언제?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구간대 말씀드렸잖아요. 만 이천 원 구간. 만 이천 원 구간대 말씀을 드렸고, 결과적으로 이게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디까지 나왔어요? 하이젠 알앤엠 다섯 배. 보이시죠? 밑에 구, 네 배죠, 네 배. 밑에 구간에서 십이월 이십육일 몇 배? 네 배. 네 배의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조정이 나왔죠. 자, 우리가 이 부분을 고려를 해봤을 때 저는 여러분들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그거예요. 자, 우리가 사실 여기가 고점이라 생각 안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어요. 이거 윗골 내고 내려왔는데 괜찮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을 텐데 전 냉정하게 바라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유통주식이 천육백사십만 주인데 고점에서 이백, 이천백만 주의 거래량이 돌았다? 돌았다? 이거 뭐야? 물량 털고 나간 신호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이렇게 안 빠진다라는 거예요. 다시 올라갔다 빠집니다. 그래서 이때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물리지 말고 매도하고 나와야 되니까 이 타이밍 같이 잡으실 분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같이 공유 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제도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라서 사실 어제 말씀드린 거 오늘 또 다시 말씀드려요. 이거는 이제 물린 사람들이 대응할 자리지 신규 진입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지금 클로봇 좀 걱정이 된다, 내가 도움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시면 번호 남겨놓겠습니다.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클로봇, 클로봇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 구간 동요하지 마시고 클로봇 세 글자 남기셔서 반드시 반등할 때 대응에 대한 부분을 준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까지 말씀을 좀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하이젠 알앤엠 네 배 올라가는 종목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만 공유 드렸는데 우리가 한화오션도 삼만 사천 원부터 잡아가고 있잖아요. 지금 벌써 육만 팔천 두 배인데 여기서 한화오션 추가 매수하는 건 조금 추세가 너무 상승, 상승이기 때문에 좀 무리고, 전 개인적으로 지금 구간에서는 제가 조선 관련된 히든주도 하나 뽑아왔기 때문에 요거 잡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선 관련된 히든주 말씀드릴 건데 이게 또 뭐냐면요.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랑 히든주가 뭐냐면은, 자, 먼저 제가 조선주를 말씀드릴 건데 개인적 입장에서 조선 슈퍼사이클이 이제 시작됐다라고 가정을 하면 앞으로 일 년 동안은 계속적인 우상향의 흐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런 우상향의 흐름이 나오는 동안 이 조선주에서도 분명히 기자재 쪽에서 엄청난 상승들이 나올 겁니다.
자, 생각을 해보면은 이 한화오션이나 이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애들이 뭐 단기간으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에 두 배, 세 배 올라가기 힘듭니다. 이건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한화오션과 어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 들어가는 이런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들, 특히 엘엔지선 쪽으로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들은 뭐 한 달, 두 달 안에 세 배, 네 배 가는 기업들도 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잠깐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여기 잠깐 보면 제가 이 하이젠 알앤엠이라는 로봇 종목을 여러분들 십이월에 공유를 드렸어요. 십이월에 공유를 드렸고, 여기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하이젠 알앤엠 같은 경우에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면서 우리가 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 종목이 네 배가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오만 원 구간 되기 전에 이 구간 사만 원대에서 전부 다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운 조선 쪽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조선업 전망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십오 년도 말 조선 다섯 개의 상선 해양 수잔액은 천삼백칠십이억 달러로 전망된다라는 겁니다. 얼마 여러분들? 백구십 조, 이백 조요. 이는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성장한 수치이고, 한국 조선업체들은 엘엔지 운반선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어 시장 우위, 엘엔지 운반선, 특수선, 컨테이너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 교체 수요가 증가할 전망이다. 엘엔지 운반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종목 자체가 뭐요? 엘엔지선 관련주이기 때문입니다. 보면은 향후 몇 년간 조선업계의 강력한 수요를 기반으로 한 매출 성장의 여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업계 전망에 따르면 엘엔지선의 인도 물량이 증가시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얘는 이미 이십칠 년도까지 물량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십사 년도부터 매출이 다시 한번 크게 증가가 되었으나 주가는 제자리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가 제자리에 있기 때문에 뭐한다? 이제 신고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왜? 영업이익이 늘고 있는데 주가는 그대로기 때문에. 바로 뭐요? 이 차트죠. 보시면은 이번 조선업 훈풍에 올라타 박스권을 돌파한다면 이게 삼십 년 만에 신고가 돌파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만 올라간 매물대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매물대가 없다라는 것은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붙을 수 있다라는 거죠. 한화오션이 매물대 뚫고 신고가 십 년 만에 간다면 어떻게 해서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런 그림이 곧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꼭 체크해 보시고, 이 종목 받아가실 분들 있다라고 하면 자, 위에 번호로 간단하게 조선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현 구간에서 이 종목 잡아가시면 정말로 높은 수익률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이고, 우리가 사실 주도주를 잡아가야 된다는 건 모두가 알지만 지금 사도 될까? 라는 생각을 항상 할 겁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조선은 이제부터 실적이 찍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누적 실적이 찍힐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수주받았던 거, 이십일 년도에 수주받았던 거, 이십이 년도에 수주받았던 거에 대해서 이제 영업이익이 나고 있다라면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에 수주받았던 게 계속적으로 영업이익이 쌓이면서 우상향하는 흐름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기자재 쪽에서는 좋은 영업이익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최소한 일 년 정도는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 종목 간단하게 조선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